LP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팩트만을 보도하는 아바타 아나운서 유러입니다. 오늘 소식은 오는 12일 미북 정상회담을 앞둔 북한 주민들의 분위기는 어떠한지 미국 자유아시아 방송에서 보도한 내용을 미국 뉴욕 뉴저지 마영애 특파원을 통해 들어보겠습니다. 마영애 특파원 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원희 여성시대입니다. 미국과 북한은 앞으로 있을 회담을 앞두고 실무진들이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지금 세계는 북한을 집중적으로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국이 좀 어수선한 분위기에 탈북하려는 사람들에 대한 통제를 강화하라는 지시도 내려졌다는데요.
완벽하게 뭐가 이렇게 정해지지 않고 지금 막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또 그 와중에 그걸 이용해서 탈북 움직이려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통제를 더 강화하라고 지시가 내려왔다고 하더라고요.
여성시대 북한 보안소에서 근무했던 탈북 여성 김시연 씨로부터 미북 회담을 앞둔 북한 주민들의 분위기에 대해서 들어봅니다. 이렇게 급박하게 돌아가는 가운데 정작 당사자들인 북한 주민들은 이런 상황을 얼마나 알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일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외부로 말설되면 아는 분들이 있겠지만 거기서 공식 뉴스나 TV 채널로 알려주지 않으면 구체적인 내막에 대해서 잘 모를 거예요.
회담 진행 상황이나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당국에서는 아무래도 터놓고 알려주지는 않을 것이라고 하는군요.
저번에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이를 갑자기 가서 만났을 때 그것도 간단하게 뉴스 내보냈더라고요. 그럴 정도로 알려주는 것 같아요.
북한에서는 언론을 통해 이런 소식을 조금씩 알려주더라도 이에 따르는 사상교육이나 주민들에게 당부하는 주의점이 꼭 있다고 말합니다.
공식 채널로 나간 거는 또 강연회를 하거든요. 매주 수요일마다 강연회를 했어요. 저희가 있을 때도. 근데 지금도 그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예전보다 더 조직 생활이나 이런 거를 통제를 더 심하게 하고 있다고 하니까 김정은이가 체제가 불안하니까 주민들에 대한 통제는 예전에 김정일보다도 더 심하게 한다고 탈북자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분명히 강연 자료를 해서 자기네 정권 쪽에 유리한 강연회를 했을 거예요.
북한 측이 미북 정상회담을 하기 위한 준비 작업 등에 대한 소식도 알 수가 있는지요.
구체적인 내용은 얘기를 안 할 것 같아요. 그렇지만 미국하고도 좋은 관계 가지고 핵포기하고 이래서 경제 강국을 만들겠다 이런 식으로 정권에서 경제적으로 주민들을 잘 살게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래서 많이 탈북도 하고 이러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과도 좋은 관계를 하고 우리 장군님께서 완전히 큰 결단을 내리셔서 주민들이 경제 생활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결단을 내리셨다.
그러니까 앞으로 잘 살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살아라 이런 식으로 정권에 대한 신뢰나 기대감 이런 거를 높이기 위해서라도 그런 얘기는 꼭 할 것 같아요.
지금은 미북 회담이라는 근거가 있지만 김시현 씨가 북한에 있을 때는 국가에서는 아무런 근거도 없고 아무런 노력도 없이 이런 강연을 많이 했기에 요즘 상황에 대해 주민들은 놀라고 있을 거라고 전합니다.
고난의 행군을 이기면 뭐 경제 대국이 된다고 그러면서 계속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마 북한으로서는 주민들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김정은이가 지금 그걸 추진하려고 하는 상황이니까
경제대국을 만든다고 하면 주민들은 물론이지만 장마당에서 장사를 하는 주민들의 기대는 더 한층 높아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경제 대국 만들겠다 말로만 그랬지 실질적으로 어떤 조치도 취한 게 없잖아요. 근데 지금은 핵을 포기하고 미국하고 좋은 관계 가지고 한국하고도 경제 교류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주민들은 기대감이 진짜 엄청나게 클 거예요. 그리고 김정은이가 처음에 지도자가 됐을 때 주민들이 스위스에서 유학하고 아무래도 좀 젊은 세대로서 다르게 국가를 운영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와 희망 같은 게 엄청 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저버리고 체제 확립하는 데만 정신 꼭 숙청하고 막 이런 식으로 강하게 단속하고 이랬기 때문에 그 기대를 잃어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갑자기 미국하고 좋아진다, 한국하고도 좋게 관계를 회복한다, 경제를 살린다, 핵을 포기한다 이러면 아무래도 북한 주민들로서는 너무나도 놀라운 소식이거든요. 상상 못했던 그런 소식이니까 당연히 기대를 가질 거예요.
아울러 유엔과 국제적인 경제 제재로 중국으로부터 그동안 물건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 시장 분위기가 가라앉은 부분도 컸다는데요. 김정은이 중국의 시진핑을 만나고 온 뒤로는 좀 달라진 모습이 보이고 있다고 전합니다.
요새 엄청 많이 무역 차량들이 북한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시진핑이가 김정은이한테 경제적으로 보장해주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 취재단들이 중국 상황에 가보니까 두만강이나 압록강을 통해서 엄청난 차량들이 들어가고 있고 밀수 차량도 들어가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들어가가지고는 전국적인 수요를 다 충족시키기는 그렇지만 그래도 좀 물건이 들어가면 물가가 조금은 내려갈 것 같아요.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 장마당에서 제일 필요로 하는 것은 아무래도 식량과 생활 필수품이기 때문에 이런 상품들이 주로 들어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선 먹는 게 제일 중요하죠. 식량 다음에 중요한 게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배터리라든가 이런 전기, 불 켜고 그리고 생필품 있잖아요. 머리 감는 샴푸라든가 기초 생활 필수품들이 제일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동안에는 국제사회나 유엔의 대북 경제 제재로 인해 이런 물품들이 원활하게 공급될 수 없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주민들이 굉장히 어려웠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중국하고 북한하고 다리를 하나 사이에 두고 밀수라도 개개인들이 그냥 막 강에서 몰래 몰래 이렇게 물건들을 보내고 받고 이런 일들이 활발하게 벌어졌는데 경제 제재 때문에 그것도 엄청 통제되고 이런 상황이어서 잘 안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중국에서 좀 보낸다고 하니까 조금은 나아졌을 것 같아요.
지금도 여전히 북한의 가족들이나 친척으로부터의 도움을 요청받는 탈북민들도 있다는데요. 비교적 근래 탈북한 김시연 씨의 사촌 언니도 예외는 아니라고 하는군요.
친척들이 어렵다고 또 돈을 보내라고 해서 원룸 속에서 또 100만 원을 요새 보냈대요. 근데 탈북을 한다든가 밀수를 한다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통제가 엄청 심해가지고 조카가 오다가 잡혀 들어간 애도 이제 뭐 10년 징역을 갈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애를 꺼내려고 하는데 뇌물이 액수가 너무 커가지고 엄두도 못 낸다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앞으로 북핵 폐기 문제를 비롯한 북미 회담이 성공리에 잘 끝을 맺으면 좋은데요. 회담이 예상외로 잘 되더라도 어차피 북한 주민들에게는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일축합니다.
잘 해결돼도 주민들은 그런 생활이 계속될 것 같고요. 잘 안 된다 해도 그냥 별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김정은이가 지금 체제만 지켜달라 이거잖아요. 체제를 지켜달라는 거는 건재하게 계속 그 나라를 운영할 수 있게 담보를 해라 이 뜻인데, 그 나라를 담보로 체제를 운영하려면 주민들은 통제해야지, 통제 안 하면 정권이 자본주의 경제라든가 모든 문화라든가 이런 게 막 들어가면 주민들은 동요할 수밖에 없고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으니까 변함없이 그냥 통제를 할 것 같아요. 아니면 김정은이가 마음이 진짜 변해서 통큰 결정을 내리기 전에는 그냥 주민들이 상황은 예나 지금이나 정치적인 통제는 계속될 것 같아요.
일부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중국의 사회주의식 개방이다, 아니면 베트남의 경제체제를 도입한다, 이런 얘기들 때문에 희망을 갖기도 한다는데요. 북한에서 직접 살아온 김시연 씨 등 탈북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들어보죠.
대부분 중국식보다 베트남식을 많이 할 생각인 것 같다고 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서 이제 경제적인 이게 민간 교류도 이루어지고 국가 간의 교류도 이루어져서 경제가 활성화돼서 많은 돈을 벌어들인다고 해도 북한의 그 조직 체계는 그 돈에 대한 수익금에 대한 거는 몽땅 국가에 바치게 돼 있거든요. 예나 지금이나. 근데 그 체계를 바꾸지 않기 전에는 다 김정은이 수중으로 돈이 들어가고 게끔 돼 있어요. 그게 노동자들이 월급으로 들어나간다 하더라도 거기서 나오는 수익금의 대부분은 다 김정은이가 자기 당자금으로 틀어지고 쥐락펴락 할 것 같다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그러면 김정은이의 자신감, 그다음에 배짱 이런 것만 길러주는 격이 되는 거죠.
북미 회담을 통해 오히려 김정은에게 권력과 힘을 더해준다면 지금보다 더 심한 독재를 할지 모른다며 걱정합니다.
물론 국제사회하고는 좋은 관계 유지하려고 하겠죠. 자기가 얻는 게 많으니까. 미국한테 또 관계를 좋게 가지면 자기 손해볼 게 없잖아요. 제대로 진짜 자기가 좋은 관계를 갖고 싶어 한다 해서 다 완성이 됐을 때 진짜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할 것 같지만 주민들은 자유롭고 행복할 것 같지는 않아요.
체제 안전 보장이 되고 난 후에도 국제사회나 이웃국가에서 북한의 정치범 수용소나 인권 문제를 제기한다면 이는 내정 간섭이라고 오히려 큰 소리를 칠 것이 뻔하다고 하는데요.
아, 이제는 다 우리를 하나의 국가로 인정했는데 왜 우리 일이 참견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더 강경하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김정은이 들고 나오는 체제 안보 문제에는 우선 농민 노동자를 적법하게 대우를 해야 한다는 국제노동기구나 또 세계의 거의 모든 나라들이 가입한 고문과 비인간적인 처벌을 방지하는 국제협약에도 반드시 가입할 수 있도록 모든 탈북자 그리고 북한 주민들의 간절한 소망일 것이라고 김시현 씨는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미북 회담할 때도 국제인권유엔기구라든가 인권기구 같은데 북한을 가입하도록 해가지고 그 인권유린에 대해서 제동을 걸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여성시대 RFA 자유아시아 방송 이원희입니다.